뭐야? 뭐야?
할 말 없냐 이거 보고?
그냥 멋진 이빨. 누가 봐도 이빨이지. 입 모양이 이빨이잖아 이거.
야. 근데 뭔가 느낌상으로는 다 부숴버릴 것 같이 물었다가 자기 이빨이 부서질 것 같은 뉘앙스거든 되게.
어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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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이빨이 좀 약하거든 이, 이 정도면.
부식된 이빨 같거든. 내 콜라 많이 마셔가지고. <laughs> 이빨을 표현해봤어 내가.
다 썩었네.
저번에 꾸몽 컨텐츠 인어공주인가 뭐시기 만들 때 이빨을 표현했었는데 아 괜찮더라고 이게.
맞아, 이거 진짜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 이거.
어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.
뭐냐?
문득 생각이 나서 써본 거였는데 생각보다 더 잘 어울려가지고. 근데 좀 아쉽다.
뭐가 아쉬워?
누르스름한 게 밖에 없잖아.
야, 애초에 얘는 이빨이 아니야 이거.
어? 콜라 너무 많이 마셨어. 아니 이거 이런 거 흰 종류석 있었으면 진짜 많이 썼을 텐데. 어, 우리 먹으려고 이빨로 꽉 물었는데 얘가 부서질 것 같다니까. 되게 부식됐어. 콜라 너무 많이 마셨다니까 얘.
내가 부서지는 게 아니고 얘가 부서지네.
<laughs> 야 그래도 꽤 느낌 있지 않냐?
이쁜데?
여기서 내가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운터. 어 야 이거 왜 몸통 어디 갔지? 왜 머리만 왔지?
바보야?
다시 가져올게.
야 뭐야?
아우 좋아.
아 대왕님 옆에 있던 뱀이구나.
<laughs> 야 이빨 떼네.
아, 안 어울릴 것 같은데?
진화한다.
야, 몸은 흰색인데 이빨이 콜라색이면
뱀이니까 앞니만 일단.
야 앞니가 이렇게 꼿꼿이 있으면 어떻게 좀 구부러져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가.
더 약해진 것 같은데? 그냥 몬스터로 만들어 버릴까? 오우. 야 이건 좀 파괴적인데?
어우. 겁나 무섭긴 하다.
야 겁나 세 보여. 진짜 다 씹어 먹을 것 같아.
운터는 질기다. 야.
야 이빨이 약해서 그래. 야 분명히 상당하네 이거. 대단한데?
입은 다물 수 있냐니까?
몰라? 얘 입 다물다가 자기 다 찌르겠는데 이거?
다 찌르기보단 다 부서질 것 같은데?
아 이거 진짜 색깔만 조금 아쉽지. 약간 흰색 종류석 이런 거 있으면은 야 이쁘긴 하겠다 되게.
꼬깔콘 같이 생겼다. 야.
야 딴 거 가져와봐. 와, 야 얘는 뭐 그냥 야, 그냥 둬도 무서운데?
야 이빨이 몇 개야 얘?
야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얘 이름이 꾸사스와 시사스거든요? 야 이거 디테일하게 안쪽까지 이빨이 다 있어 이거.
어, 야 이빨 뜯으니까 이상해.
두꺼비 같은데?
멍청이 된 것 같아.
자 들어간다.
야, 전 이빨이 더 나은 것 같지?
야 좀 별론데? 야 얘는 건드리지 말자. <laughs>
어, 얘는 왜 이렇게 안 어울려?
아유 난 이걸로 만족할래. 이거 이거 괜찮네 이거.
그래, 이게 낫다.
<laughs> 겁나 세 보여. 드래곤이야 이 각도로 보면.
아.
점적석 이빨.